형이 아까 혼자 할때 서버 하나도 못뜬것잖아요 솔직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와. 마이 대박. 내가 말해줄게 여기서 지금 들어왔죠. 아이 눌러봐. 아이 눌러봐요. 아이 눌렀어. 아이 눌러서 마원 경하고 이거 이상한, 이상한 버려. 아이템 버려. 무기 아이템 버려. 무기 무기상이 들고 있는 거다 버려. 두개 있는 거 왕당이. <laughs> 아가리 여불어. 그거 버리고 이제 이제 버렸으면 이제 그냥 무쇠. 예. 장인들이가 같이 눌러. 나는 왕당이여 들어 소리에 들어. 하하하하하기 먹이맨 하 소리!! 소리 질러!!! <웃음> <웃음> <키로로 다> <laughs> <야>. 소리 질러!!! 소리 질러!!! 개새로로다 빌렸어 야이야 소리 질러!!! 이제 NW 맞춰보세요 NW로 아 <laughs> <laughs> NW? <laughs> 네 NW 맞추고 NW로 가세요 가자, 그러면은 씨. 아까 집이 많은 곳이 나올거예요 오오 <laughs> 어, 야 뭐야 누구야 뭐라고? 야 아, 아, 아. <laughs> <laughs> 누구냐고 어 사람 없명이요 지금 안명해라 누군데 기가 <laughs> <야, 이거> 너야? <laughs> 꺼져 이 씨X년아 야 어디야 야눈기랑이 사색이 x 자러다 아 뭐야? 야, 일단은 그냥 타봐요. 일단 타봐요. 야 탄다. 야델라 줘. 타타봐야야 이거 뜯다. 오케이. 야 저쪽에 버어라 <laughs> <laughs> 가자. 뭐? <laughs> <와, 와. 웃음> 제생각에. <새끼야. 웃음>